가능성을 확률로 착각하지 마라. 레이 달리오. 내 성공에 무엇보다 가장 크게 기여한 것은 바로 명상이다. 이로 인해 나는 평정심을 얻었고 차분함과 역경들을 극복할 힘을 얻었다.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고 속으로 소리를 반복하라. 그럼 점점 수많은 잡념에서 의식이 점점 멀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잡념이 사라지게 된다. 그리곤 잠재의식으로 들어간다. 마음이 평온해지는 상태를 말한다. 그리고 그 잠재의식 상태는 창의성이 생기고 평소에 생각하지 못한 것들에 접근할 수 있다. 우리는 의식보다 잠재의식에 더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여러 종류의 명상들을 해보라. 다 좋다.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겸손해야 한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에서 배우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라. 진실은 가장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식이다. 진실을 말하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고 존중할 것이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역할을 찾아라. 자신의 역량을 넘어서는 일을 하려고 하지 말라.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서라. 당신이 찾는 것은 최선의 답이지 당신이 혼자 생각해낸 최선의 답이 아니다. 실패하지 않는다면 한계를 넘어서지 않는 것이고 한계를 넘어서지 않는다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다. 정보가 없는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은 아예 답이 없는 것보다 더 나쁘다. 고통과 성찰은 진보를 이끈다. 진실을 두려워할 것은 없다. 진실은 우리를 독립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주며 옳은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에 필수적이다. 가능성을 확률로 착각하지 마라. 무엇이든 가능하다. 중요한 것은 확률이다. 작은 일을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큰 일을 잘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 효과적으로 반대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동의하는 방법을 아는 것만큼 중요하다. 멋져 보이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라. 목표 달성에 대해 걱정하라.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계획에 따라 행동하라. 목표와 계획은 항상 검증하고 수정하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관점을 존중하고 들어라. 자신의 생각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지 말라. 다양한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면 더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